아니 근데 여러분, 제가 고민이 생겼어요. 제가 방금 전에 사실을 들었는데 그 서버나 이런 거 한번 해보려고 좀 찍먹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 팔로워가 2000부터인가 봐요. 공지가. <laughs> 아마 좀 쉽지 않을 것 같긴 하네. 약간 어그로를 어떻게 끌어봐야 되나 싶기도 하고. 2000부터 지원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아니 일단 해보긴 해봐야지. 뭐 아무것도 안 해볼 순 없으니까 노력은 해봐야지. 아니 솔직히 말해서 이거 2000 된다고 해서 또 되는 것도 아니겠지만 지원 어차피 또 해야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모아보는 것이 좋지 않나, 최대한 노력해보는 거 좋지 않나 라는 생각. 아니 그러면은 약간 어그로 끌릴만한 게 뭐가 있을까? 2주간 노방종이라뇨. 2주간 노방종은 좀 힘들지.
가족들 찬스를 쓸 때가 되었나?
가족들한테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. 아니 그니까 합방은 근데 지금 당장 막 구상해서 하기엔 좀 애매해. 합방은. 링피트? 근데 링피트가 어그로가 그렇게까지 끌릴라나? 링피트는 약간 지금 그렇게까지 그냥 약간 우리들끼리 좀 즐기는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. 대중적으로 많이 하는 게임하기? 롤이죠, 롤. 그러면 롤밖에 없긴 하지. 롤. 포켓몬 모바일 게임 나와요? 맞아. 월드컵 때 월드컵 유입을 노려보는 것도. 유튜브에 야한 썸네일 있으면 궁금해서 눌러보게 하던데 생방만으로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. <laughs> 그치, 노래뱅도 꽤 유입이 있죠. 아 그치. 몇 팔 이제 달성하면은 뭐 약간 공약 같은 걸 걸어서 노래를, 그것도 괜찮긴 하네. 공약. 뭐든 좋아요. 그냥 해보는 거니깐. 아 성교육 뭔진 알아요. 근데 그게 어그로가 끌리나? <laughs> 이게 팔로우가 느나? 이게 팔로우가 느나? <laughs> ASMR 장비는 빌릴 수 있을 거예요. 국토대장정! <laughs> 그니까 2주 안에 나 돌아올 수 있는 거야? 2주 안에 돌아올 수 있습니까? 아니 약간 만약에 클립을 딸 거면은 내가 또 재밌는 그런 클립도 클립인데 뭔가 살짝 그런 게 좋은 것 같아. 내가 팔로우를 원한다! 이게 좋은 것 같지 않은?
잉하.
내가 팔로우를 원한다! 내가 팔로우를 원한다! 다른 사람과 합방할 때 갈드컵 컨텐츠? 주제 하나 정하고 갈드컵 토론을 열자. 근데 나는 그 갈드컵 토론을 처음 보는 사람이랑 하긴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. 결승 한중전에서 중국 응원하면서 팔로우 챗 해두면은 팔로우 폭등 가능하다고? 그냥 한탕주의야? 그냥 그 날만? 그 날만? 그 날만 한탕주의 하는 거야? <laughs> 걔 핫해지긴 하겠다. 핫해지긴 하겠다. 핫해지긴 하겠다. 아 근데요 여러분, 제가 생각난 게 있는데 혹시 이 영상도 봐주실 수 있으실까요? 아니 이 영상도 진짜 재밌거든요. 아니 이 영상 진짜 보시면 후회 안 하실 텐데 이것도 봐주시고 저것도 봐주시면 안 될까요? 제발.